예, 반갑습니다 여러분. 갑돌이 부동산티비입니다. 저는 지금 충남 당진시 정미면에 나와 있습니다. 정미면 천을이라는 마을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제 옆으로 이 차선 도로가 보여지고요. 또 이 차선 도로 바로 옆에 지금 어, 시내버스 정류장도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이곳 시내버스 정류장 이 차선 도로에서 어, 직선거리로 한 육십 미터, 오십 미터, 육십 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가서 요 뒤에 지금 어, 제가 주차를 해놨는데 이제 차가 보이는 그 땅이에요. 차 앞으로 있는 지금 땅인데 어, 공시지가가 구천오백만 원 정도 돼요. 근데 무려 공시지가보다 저렴하게 팔천만 원에 급매물로 급처분하는 매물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셔서 급매물로 저렴하게 나온 토지를 아주 손에 쥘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어, 지금 여기에 포장이 안 돼서 이제 잡석으로 어, 깔아놓은 이 길을 통해서 우리 토지까지 진입을 하게 됩니다. 이 도로는 어, 우리 땅이나 아니면은 이제 국유지 도로는 아니고 어, 사유지, 사유지 진입 도로예요. 아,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현 소유주분께서 이천구 년도인가 취득을 하셨더라고요. 어, 그때 취득을 하셔서 전혀 사용하지 않고 지금 막 십몇 년을 어, 그대로 이렇게 어, 방치해 두고 계세요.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많이 우거져 있는 상황이에요. 요 안 경량철골조 건물이 약 삼십 평 정도 되는 게 있어요. 안에 그 수풀이 조금 우거져 가지고 어, 조금 저 바닥도 땅도 조금 만져놓고 건물도 어, 일부 이제 리뉴얼을 하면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쪽에 보시면 여기 건물이 보이죠? 어, 삼십 평입니다. 경량철골조 건물이고, 막 건물이 있는 거 보니까 매매 금액 팔천만 원이에요. 거기에다가 어, 뭐 취등록세하고 어, 납부하시고 뭐 한 천오백만 원, 이천만 원 정도 투입을 하셔가지고 싹 리뉴얼을 해놓고 보기 좋게 만들어 놓으면 그 정도 임대는 충분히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